효정 언니 너무 팬이에요. I Found Love 한 소절만 불러주실 수 있나요? 제 최애곡이에요.
오.
아, 오.
아, 요 한 소절 가능합니까?
예, 한 소절 가능하죠.
Come on!
진짜.
에코 주소!
아, 음, 음, 네. <laughs> Now that I found love, 내가 한눈을 팔 때 넌 나를 보고 있었네. Oh yeah. <laughs> 모르겠네.
와.
네, 저희 노래인데.
아, 노래 진짜 잘한다.
노래, 그, 그, 바, 그 있잖아, 그 소울.
그거 있잖아. 아, 너, 나도 느꼈어.
이걸 어떻게 해?
바이브레이션 살짝 들어간 거, 그거.
뭐야? 아니.
찾아냈음, 네.
나, yeah.
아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와, 기가 막히네, 진짜.
너를 사, 사랑앓이 한, 한 소절만 불러줘봐요.
그냥 하고 싶은 대로 불러.
사랑앓이.
아, 사랑앓이.
그렇게, 그런 느낌으로.
이런 느낌으로?
예.
어, 처음 불러봐요.
어.
하나, 둘, 음.
셋.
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, 널 너무나 많이 그리워한 죄. 너무 높게 잡은 것 같아.
와, 아니요, 너무 잘했어,
어.
난 너로 인해, 그 죄로 인해 기다림을 앓고 있다고.
너무 잘. 와.
이렇게.
아,
기가
뭔지.
예, 이, 이, 소,
막히네. 제 개인적으로 요즘 그 굉장히 빠진 곡이 하나 있어요.
어, 뭐예요?
어.
그 나얼 씨의 바람기억.
아, 진짜로?
아, 너무 좋아요.
네네네네. 이 노래 너무,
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.
진짜로?
네. 어, 어, 우리의 믿음, 우리의 사랑, 그, 네. <laughs>
<laughs> 아, 이어받고 싶었어, 순간.
그, 자, 그, 그.
아, 네. 영원한 약속들을 나 추억한다면 끝까지 외치리라. 삐끗, 삐끗 했어.
아!
아. 야, 이거 효정 씨 잘 부르라고 내가 이렇게 미리 해준 거예요. 예,
그러니까, 그러니까 오빠가
내가 목만 좋았으면 받아쳤다, 이거.
그럼요, 그럼요. 아, 진짜.
목만 좋았어.
그럼 다음에 이렇게 딱이었네.
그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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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
다음 기회에.
아깝다, 아까워.
아, 예, 예.
이따가 만약 또 이런 거 있으면 제가 먼저 시작할게요.
<laughs>
아, 오늘 목 아껴야 돼요.
<laughs> 알겠어요.
정민.